CNB가 취재한 사학 관련 세 번째 보도, 잊을만하면 터지는 사학별이 마땅한 규제 법령도, 견제 기관도 없는 구조적인 원인에 있었습니다. 취재해 주은혜 기자입니다. 사학의 음으로 법정 부담금이 있습니다. 법정 부담금은 교직원의 건강보험료와 사학연금 등 일종의 인건비 복지에 해당합니다. 최근 3년간 사학 법정 부담금 납부 비율은 2017년 12.6%에서 오히려 감소해 지난해 11.6% 수준입니다. 지난해 사립초 한국과 사립고 4곳에서는 네 사학 법정 부담금을 한 푼도 내지 않았습니다. 법정 부담금은 학생들의 등록금이 아닌 부동산 같은 재단의 순수익으로만 지출하도록 돼 있습니다. 과거 7, 80년대에 재정 건전성을 보지 않고 5천만 원만 갖고 있으면 사학 설립 인가를 내줬던 탓에 법정 부담금을 감당할 여력이 없는 사학도 존재합니다. 반면에 재단 수익이 많다 해도 법정 부담금 납부는 오로지 재단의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안 낸다고 해도 딱히 법적 제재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립학교가 이제 설립될 때만 이제 사립 재단에서 설립을 했다 뿐이지 운영비는 사실은 실상을 보면 거의 대부분 이제 교육청에서 지급하는 보조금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사학이 납부하자나 부족한 부분은 시교육청에서 재정결함 보조금으로 충당합니다. 광주시교육청의 재정결함 보조금은 2017년 약 2,300억 원에서 해마다 증가해 지난해에는 약 2,500억 원 규모로 책정됐습니다. 교육복지와 직결돼 있다 보니 외면할 수 없어 매년 세금으로 채우는 겁니다. 법정부담금액 예처럼 사학의 의무는 허술하지만 사학이 가진 권리는 막강합니다. 2020년 6월 현재 광주 지역에서 이사장 등의 친인척이 교사 또는 행정 직원으로 근무하는 사학재단은 11곳입니다. 사학재단이 최종 인사권을 가지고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또 교원 징계권과 재징계권, 최종 징계 결정권도 모두 사학이 가지고 있습니다. 재단의 입맛에 따라 솜방망이 처벌이나 부당징계가 가능한 겁니다. 시교육청 감사를 통해 징계의 부당함이 지적돼도 재징계는 1차 징계를 했던 동일한 사립이사회에서 합니다. 이른바 셀프징계인 겁니다. 재징계를 요구할 수 있거든요. 근데이 재징계를 누구한테 요구를 해야 되냐면 그 1차 징계를 한 징계위원회에 또 요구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 사람들이 재징계를 하기 때문에 똑같은 결과를 내놓거든요. 기형적인 구조로 인해 공적 자금이 들어가는 사립학교. 그럼에도 규제 없이 최대의 자율성이 보장된 상황에서 사학 비리는 언제든 터질 수 있는 시한폭탄입니다. CNB 뉴스 조은혜입니다.